안녕하세요. 건강 스토리텔러 정화입니다. 네, 암을 치병하시거나 혈관과 심장의 건강을 위해서 오메가3를 섭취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알려진 오메가3의 장점은 혈소판 응집, 그러니까 피가 굳는 것을 방지하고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면서 혈액 내 중성지방의 농도 또한 감소시키고요. 심박수와 혈압을 낮춰서 심혈관계 질환으로 인한 사망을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을 치병하시면서 드시는 이유도 보통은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 것과 중성지방을 낮추는 것에 대한 이점을 두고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오늘은 그 내용과 조금 상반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예전에도 심혈관 질환이 없으신 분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졸중과 심장질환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에 대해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매일경제과학 최신 뉴스에 다시 한번 그 위험성에 대해서 나온 내용이 있습니다. 제목은 이 영양제 버려야 하나, 심장에 좋다던 오메가3 심장병 위험 높였다 인데요. 미국 세인트루이스대와 영국 리버풀대 심장흉부병원, 덴마크 올보그대, 그리고 중국 중산대, 베이징 의학원 공동연구팀이 통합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오메가3를 꾸준히 복용한 사람들을 약 12년간 장기적으로 추적 관찰한 결과 오메가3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고 심장질환이 없는 사람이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에 대해서 주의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조금 더 그 통합 연구 내용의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약 12년 동안 약 42만 명에 대해서 추적 조사를 했는데 건강한 대상자 중 약 31%에 달하는 13만 명 정도가 정기적으로 오메가3가 포함된 약을 섭취했습니다. 추적 기간 동안 13만 명 중 약 2만 3천 명이 심장마비나 뇌졸중, 심부전을 겪었고 추가로 2만 명은 심방세동, 그러니까 심장이 불규칙하게 수축하는 현상을 겪었고 13만 명 중 2만 2천 명은 심장 관련 질환으로 목숨을 잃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이 결과를 바탕으로 오메가3 보충제 섭취를 주기적으로 먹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심방세동 발병 위험이 13%, 뇌졸중 발병이 5% 증가했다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다만 기존의 심혈관 질환 보유자의 경우 오히려 심장마비의 확률이 약 15% 낮아지고요. 심부전으로 진행될 위험은 9% 낮아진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심장이 좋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오메가3 보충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심장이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연구팀은 결론적으로 오메가3의 장점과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시작했던 이 연구에서 부작용을 발견하게 돼서 놀랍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오메가3 보충제를 건강기능식품으로 보기보다는 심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복용하는 의약품으로 봐야 한다는 시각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위험하다고 했던 오메가3를 단순히 먹지 않으면 되는 걸까요?
오메가3를 무조건적으로 배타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필요는 없습니다. 염증 반응을 줄여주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는 것은 사실이다 보니까 농축된 양을 섭취하기보다는 생선을 포함한 식단을 통해 오메가3를 적정량 섭취하는 경우 위에서 언급했던 부작용이 없거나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식사를 통해 이런 필요한 오메가3 지방산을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좀 장기적으로 치병을 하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건강에 좋다고 하는 식품이나 영양제, 좀 더 나아가서 암의 치료 방식까지 과학이 발달하면서 부작용이 밝혀지는 사례가 종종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최신 소식들에 대해서 거부감보다는 좀 더 열린 생각으로 받아들이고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내 식단과 또 각종 영양의 섭취 방법 등을 좀 확인해 보셔서 장기적으로 치병에 성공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